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롤렉스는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그리고 비쌈에도 불구하고 왜 잘 팔리는 걸까요? 그리고 롤렉스는 왜 유행을 타지 않는 걸까요? 나는 왜 롤렉스를 사고 싶은 걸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하나하나 프로파일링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롤렉스가 잘 팔리는지를 좀 알려면 조금 더 심오한 깊은 사람의 심리를 알아봐야 되는데요. 이 바로 브랜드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잘 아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판매를 할 혹은 여러분 스스로를 굉장히 브랜딩을 잘 할 수 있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까지 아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일단 사람들의 심리를 알아봐야 되는데, 롤렉스라는 브랜드를, 에르메스라는 브랜드를, 샤넬이라는 브랜드를 비쌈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사는 이유는 바로 사람들의 본인만의 art collecting을 하고 싶다라는 그 심리적인 부분을 잘 긁어줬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은 누구나 본인만의 art collecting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사실 상위 일 퍼센트 이상 되는 갑부들은 소위 말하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들을 구매하죠. 뭐 모네의 작품이라든지 혹은 뭐 별이 빛나는 밤이나 모나리자라든지, 만약에 돈이 굉장히 많은 상위 일 퍼센트라고 한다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 작품을 얼마가 됐던지 간에 내가 구매를 해서 나만의 철학을 혹은 예술적 방향을 표출하고 싶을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위 일 퍼센트가 되지 못해요. 그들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은 못 사지만 나만의 철학적인 표현을 하고 싶거나 art collecting을 하고 싶을 때 그때 구매하는 것들이 바로 이런 롤렉스나 샤넬이나 뭐 한 켤레에 무슨 뭐 삼백만 원 하거나 천만 원 하는 신발을 구매하는 이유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물건으로서 나만의 이런 자아를 표현하고 싶다라는 아주 사람의 심리적인 부분을 긁어주는 그런 브랜딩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롤렉스가 싸면 그들이 롤렉스를 구매를 했을까요? 라는 것에 대한 어, 답변이 조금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어, 어떻게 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프로파일링 해서 제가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굉장히 비싼 브랜드들은 바로 공급과 수요를 아주 교묘하게, 미묘하게 그 선을 잘 지키는 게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에르메스 같은 경우는 세일을 하지 않죠. 세일할 바에 가방을 태워버립니다. 아예 이 가격의 zoning을 낮추지 않고 프리미엄으로 가며 심지어 이걸 아무나 가질 수 없게 공급과 수요의 선을 잘 탄다는 거죠. 어, 공급과 수요 안에서 이 대량 생산과 그리고 유니크함 이 사이에 정말 미묘한 선을 줄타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너무 많이 만들지 않고 또 제품이 좀 흔해지거나 팔리지 않으면 그것을 싸게 파는 게 아니라 차라리 소멸시켜버린다 라는 것을 선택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이엔드 브랜드처럼 보이거나 비싼 아이템, 비싼 강의료, 비싼 몸값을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안 팔지언정 가격을 낮추지 않고 누구나 가질 수 없다라는 사람의 심리를 자극하는 게 어쩌면 포인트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 소비 프로파일링의 강의를 의뢰받으면 아유 노느니 일하지 이런 식으로 절대 저의 강의료를 낮추지 않습니다. 어차피 소비 프로파일링이라는 강의 자체가 세상에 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이 맞지 않으면 실제로 가지 않아요. 제가 지금 프로파일링 하면서 갖고 있는 곳이 어디냐면 엘지 유플러스라는 브랜드의 어, 모든 전 매장의 교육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코스테라는 의류 브랜드 있죠. 이 의류 브랜드의 전 매장의 직원들도 저의 교육을 받으면서 이번 시즌은 어떻게 옷을 팔지, 이번 시즌에는 패키지 상품을 어떻게 팔지 저와 함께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다른 브랜드들과 안 하면 안 할지언정 저의 컨설팅 비용을 절대 낮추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브랜드의 컨설팅 비용을 낮추면 제가 지금까지 컨설팅했던 라코스테나 유플러스 또한 어, 좀 아쉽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선을 여러분들은 앞으로 잘 지키는 게 공급과 수요의 시장에서 잘 살아남고 하이엔드 브랜드로 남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고가대와 그리고 고관여, 깊게 고민하고 구매하는 상품들이 어떻게 하면 잘 팔리는지에 대한 어, 심리적인 스킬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Psychological Obsolescence이라고 하는 어, 미국 회사에서 자주 사용하는 어, 소비 심리학에 대한 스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갤럭시 폰을 한번 예로 들까요? 내가 갤럭시 에스 텐을 쓰고 있는데 갤럭시 에스 일레븐이 나왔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능이 크게 변한 건 없지만 모양이 전혀 바뀌죠. 내가 갤럭시 에스 텐을 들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구형을 들고 다니는 것처럼 아예 인식을 바꿔버립니다. 근데 사람이 되게 신기한 게 신형이 나오면 내게 성능이 전혀 문제가 없고 상관없더라도 그냥 인식적 사이클, 그러니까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인식적으로 신형이 나왔으니까 아, 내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바꾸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킨다는 거죠. 어, 쉽게 말해서 현기차를 볼까요? 현기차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케이 파이브 구형과 신형을 보면 전혀 다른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아이덴티티를 가져가기보다는 이 사이클, 그러니까 인식을 바꿔버리는 거죠. 내가 지금 차를 타고 다니는데 뭐 엔진은, 엔진도 문제없고 미션도 문제없지만 신형이 옆에 왔다 갔다 하니까 내게 괜히 구형처럼 보이는 이런 인식을, 그 사이클을 자극하는 게 바로 psychological obsolescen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롤렉스를 보면은 psychological obsolescence라는 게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나온 데이저스트랑 지금 최근에 나온 데이저스트가 누가 봐도 어, 비슷합니다. 어, bracelet을 볼까요? Bracelet도 칠십 년 전에 나온 bracelet이나 지금 나온 bracelet이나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롤렉스를 구매하면 오십 년 뒤에도 육십 년 뒤에도 뭔가 구형처럼 보이지 않는 아이덴티티가 있다라는 거죠. 이 psychological obsolescence로부터 조금 자유로워지면 어떤 혜택이 있냐면 중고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볼까요? 어차피 천구백칠십 년대에 산 데이저스트나 지금 사는 데이저스트나 디자인이 크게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때 샀었던 데이저스트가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내가 데이저스트를 한번 구매를 해서 십 년을 착용하죠. 칠백만 원 주고 사서 십 년 착용합니다. 그럼 어쩌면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혹은 십 년 동안 가격이 백만 원이 떨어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 년에 십만 원씩 내고 난 롤렉스를 착용한 거예요. 이거 괜찮지 않나요, 차라리? 근데 반면에 어중간한 브랜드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시계를 구매를 하면은 어, 십 년 뒤에 그 시계의 값어치는 영 원이 됩니다. 이렇게 따지면 오히려 이런 좀 롤렉스가 세상에서 가장 싼 시계다 라는 것을 또 주장하는 게 바로 또 그 롤렉스의 세일즈 방식인데, 이런 cynical logical obsolescence로부터 자유로운 브랜드가 몇 개 있어요. 포르쉐를 보면 저도 포르쉐 카이엔을 타고 다니는데, 포르쉐 카이엔 같은 경우는 어, 이천십 년도에 나온 포르쉐 카이엔이랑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온 포르쉐 카이엔을 보면은 포르쉐를 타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땐 되게 똑같은 차량처럼 보여요. 중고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 거란 믿음이 있고, 아무리 앞으로 신형이 나온다고 해도 내가 타고 다니는 차량이 우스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어, 바로 롤렉스가 갖고 있는 고관여 상품이 갖고 있는 바로 세일즈 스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고가의 고관여의 상품을 판매한다면 이 상품을 구매하시면 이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우스워지지 않습니다. 사이칼, 그러니까 인식적, 주변 사람들이 인식이 되게 구형을 쓰고 있구나라고 어, 인식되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어, 강조해 주시면 좋겠죠. 백오십만 원짜리 수트를 팔 때는 수트는 클래식이기 때문에 좋은 소재로 맞추면 십 년 뒤에도 유행을 타지 않습니다 라고 판매를 할 것 같고, 삼백만 원짜리 구찌 재킷을 판매할 때는 어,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이걸 꺼내도 전혀 우습지 않고 클래식으로 갈 수 있다라고 판매를 할 것 같아요. 예, 반면에 저가 때 저비용의 코트를 판매할 때는 고객님 어차피 유행 일 년마다 바뀌어요. 어, 어차피 일 년마다 바뀌고 새로운 유행 바뀔 텐데 비싼 거 사서 뭐해요? 저렴이 오만 원짜리 구매해서 패스트 패션으로 일 년마다 코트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저는 반대로 세일즈를 할 것 같습니다. 어, Cynical logical obsolescence만 여러분 잘 이해해도 저관여 상품을 어떻게 판매할지, 고관여 상품을 어떻게 판매할지 고객에게 다가가는, 어, 시점이 잘 바뀔 것, 어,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롤렉스라는 시계가 왜 이렇게 비싼지, 또 비쌈에도 불구하고, 어, 잘 팔리는지, 또 중고가는 왜 형성이 되고 그들에게는 어떻게 세일즈를 해야 되는지, 고관여와 고비용의 상품은 어떻게 세일즈해야 되는지 저와 함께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저관여, 저비용 상품을 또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에게 프로파일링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 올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이제 좀 더 자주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봬요. 안녕!